오늘 정오 예배는 녹화로 진행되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주님과 교제가 있는 예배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예배가 되게 하시며 나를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되게 하옵소서. 오늘은 교육 설교를 합니다. 성경대로 잘 배워서 성경대로 믿음으로 주님을 섬겨 사는 성도들의 신앙생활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아, 방금 전에 기도를 드린 대로 아, 오늘은 제가 주일에 청년들을 어, 교육했던 그 교육 설교를 어, 조금 정리를 해서 어, 여러분들과도 조금 나누려고 합니다. 제목은 주정헌금의 의미, 뭐 주일헌금의 의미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보통은 어, 우리가 십일조에 대한 교육은 많이 받아봤어도 이 주정헌금에 대한 것은 교육을 받아본 기억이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이 주정헌금도 어, 굉장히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의미가 있고 또 교회를 세우는 어, 중요한 예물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성경에서 그 어, 근거들을, 의미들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찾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어, 주정헌금에 대해서 가장 이렇게 선명하게 나타나 있는 어, 명령이 나옵니다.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인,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돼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 헌금을 하라 돼 있어요. 근데 어떻게 하냐? 매주 첫날에. 그럼 이 매주 첫날이 언제입니까? 예수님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어, 주일입니다. 주일날 모여서 예배를 드릴 때마다 누가 합니까? 너희 각 사람이, 뭐 공동체에 뭐 힘 있는 사람 몇 명이 하는 그런 헌금이 아니라 모든 성도 각 사람이 어, 드리는 것이 주정헌금이 되겠지요. 그런데 드리는데 수입에 따라 어, 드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말은 뭐 교회에 등록한 지 연차를 따라서 뭐 몇 년도 얼마, 뭐 직분을 따라서 목사 얼마, 장로님 얼마, 권사님 얼마, 이게 아니라 수입에 따라서 형편 안에서 어 이렇게 어 예물을 준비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되어 있어요. 어, 이 말은 제가 그냥 좀 넓게 오늘 교육 설교이기 때문에 조금 넓게 넓게 적용해서 가르칩니다. 어, 개인적으로 여러분 개인에게 있어서 헌금이 어, 계획되고 준비되어서 즉흥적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헌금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렇게 청년들 신앙 교육할 때요, 헌금은 기분을 따라서 책정하지 말고 어떤 내 삶의 내 수입의 퍼센트를 가지고 하나님께 내 삶을 드리는 신앙 고백으로 드려라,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래서요, 내가 얼마 버는 것 중에 그래도 내 신앙에서 내 구원에 감사해서 내가 몇 퍼센트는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럼 그 안에 십일조가 있고 나머지 어떤 뭐 특별한 제목이 있다면 하시고요. 그 나머지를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한 달이 오 주가 있는 달, 주가 있고 사 주가 있는 주가 있으니까, 달이 있으니까 다섯 번으로 나누어 가지고 그것을 우리 다섯 명 가족 수에 맞춰서 어, 이렇게 헌금을 준비를 합니다. 또 그러면서 공동체적으로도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그때그때 광고해가지고 모으는 것이 아니라 정기적으로, 그래서 주일 정기 헌금인 거잖아요. 그래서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그래서 뭐 교회차 기름 한 번 넣는데 헌금하고 <laughs> 목사 사례 줄 때 되면 또 헌금하고 어, 전기비 나갈 때 되면 헌금하고, 그게 아니라 정기적으로 헌금을 미리 모아두어서 교회가 운용하는데 어, 사용하는 것이 어, 이 성경에 나타난 주정헌금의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왜 주정헌금을 드리는가? 헌금, 어떻게 보자면 주정헌금도 주정헌금인데 헌금 자체에 대한 좀 본질적인 의미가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오 절 보면요, 이 무교절을 얘기하면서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니라. 그럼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은 구원의 감사함 없이 나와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구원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는, 믿음이 있는 예배를 받으시는데 그 구원에 감사하는 마음이, 그 마음을 표현하는 통로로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게 뭐라고요? 바로 헌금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지요. 무엇입니까? 네 물질이, 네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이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군데만 나온 말씀이 아닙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 절을 보면요. 또 빈손으로 내 얼굴을 보지 말지니라. 또 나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에 또 이 일 년에 세 번 절기를 얘기하면서 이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라고 하십니다. 그럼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나아갈 때 구원의 감사가 없이 예배를 드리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그건 예배가 아닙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구원의 감사를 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예배인데 그 구원의 감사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통로 중 하나가 바로 주정헌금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십일조는 한 달에 한 번이거든요. 그렇죠. 감사헌금도 우리가 특별한 감사의 제목을 따라 어쩌다 한 번씩 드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아갈 때마다 빈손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 감사를 가지고 나아가는 것은요, 사실은 주정헌금입니다. 그렇지요. 그러면서 말라기 삼 장 팔 절 보면요. 아, 이거 뭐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 하겠느냐 어, 되어 있는데, 아, 그건 십일조 아닙니까? 했는데 여기 보면은 봉헌물이라 하면서, 그러면 결국에는 뭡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물질 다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이 나에게 위임하신 겁니다. 거기에 대한 믿음의 고백이 십일조와 봉헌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정헌금의 의미 속에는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이 물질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내게 경제를 운용할 수 있는 능력 주시고 그 물질을 실제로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예물이 바로 주정헌금이다. 그러면서 이거는 이제 성경 구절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이제 교회 신앙 공동체로서 의무인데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어, 대한예수교 장로, 장로교 헌법에요. 성도의 의무 법이 있습니다. 그 의무예요. 몇 가지가 있어요. 예배도 있고 하는데요. 여러분 헌금이요. 성도의 의무 중에 하나입니다.
신앙 공동체를 지키고 유지하는 중요한 성도의 의무가 바로 헌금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헌금에 왜 의무가 되어집니까? 교회 건물은요, 돈 없이 유지되지 않아요. 그 전기, 수도, 뭐 여러분 정수기에서 물 한 잔 마시는 거, 그냥 교회가 교회로서 뭐 간판 하나 걸려 있는 거, 예배당 그 유지되는 그 하나에 모든 것이 다 돈입니다. 근데 그것을 누가 감당합니까? 공동체 공동의 의무로 헌금을 통해서 그 의무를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 안에 성도의 권리도 나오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목회자의 사례 부분도 결국은 어디서 나와집니까? 성도 전체, 신앙 공동체가 목회자의 생계를 책임져서 목회자는 온 교회를 위해서 기도와 말씀을 전하는 일에 전무하게 되어지고 또 심방하고 교회를 돌보고 양질의 꼴을, 설교를 준비하는 일에 일주일을 내내 쓸 수 있는 것은 성도들이 의무를 다하기에 목사도 의무를 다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주정헌금이요, 사실은 성도의 의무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보물을 땅이 아닌 하늘에 쌓아두라 하셨습니다. 이 성경 구절 잘 아시지요? 그럼 의미가 뭡니까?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선용하라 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보자면 우리가 황금 우상에 빠지지 않도록 경건의 연단 중에 하나가 뭐 특별한 제목이 없는데, 뭐 특별한 감사가 없는데 이 물질을 하나님께 주정, 주일마다 예배마다 빈손으로 나아가지 않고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하는 우리의 경건의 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왜 주정 헌금을 드려야 됩니까에 대한 이유였다면요. 어떻게 드려야 됩니까? 제가 조금 전에 헌금이 성도의 의무다 했는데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이거 헌법에 있는 거거든요. 근데 교회에서 이렇게 안 가르치지요. 왜입니까? 일단 헌금은 헌, 헌금인데 그 모습을 보면은 결국에는 돈을 내는 거거든요. 근데 돈을 내는 건데 의무다 이러면 기분이 좋습니까? 뭐 <laughs> 썩 안 좋습니까? 뭐 기분이 괜히 좀 그렇거든요. 여러분 이거 읽으시기 바랍니다. 성도는 하나님께 대하여 모든 것에 의무를 가집니다. 여러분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왕이세요. 나의 신이십니다. 예배 의무예요. 헌금 의무입니다. 찬양 의무입니다. 기도 의무입니다. 헌신 봉사 의무입니다. 전도 선교 의무입니다. 왜냐? 명령하셨잖아요. 그것 때문에 창조하셨다고 하시잖아요. 그런데 의무감이 아닌 마음으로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기쁨으로 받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정헌금 사실은 성도 의무 맞습니다. 하지만 의무감으로 하지 마시고 아까 왜 드려야 됩니까? 구원의 감사로. 물질 주신 것이 하나님이시라는 신앙의 고백으로, 또 저 뭡니까? 어, 신앙 공동체를 위한 거룩한 의무 감당으로서, 또 경건한 생활로서 주정헌금을 자원하여 드리시기 바랍니다. 먼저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을 약간 놔두고요. 칠 절 먼저 보면요. 그래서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억지가 아니라 마음으로 어, 주일 헌금을 하시기 바랍니다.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어, 가끔요, 이렇게 주정헌금 하면은 뭐, 뭐, 천 원하고 뭐 이렇게 막, 뭐 그런 경우들도 뭐 있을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결코, 어, 생활이 정말로 그렇게밖에 할 수 없어서 그런 경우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천 원 누구한테 줍니까? 거지한테 적선할 때 천 원 줍니다. 왜지요? 그거 있으나 없으나 내 생활에 아무 지장이 없거든요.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 예물이요, 거지에게 적선하는 수준으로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감사를 담아서 내 수입, 하나님이 주신 내 은혜를 따라서 우리가 믿음으로 적당한 금액을 책정하고 정기적으로 드릴 수 있어야 되겠지요. 그러면서 억지로 하지 마라. 인색함으로 하지 마라. 그래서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해서, 그래서 즐거운 마음으로. 사실요, 헌금하면요, 정말 구원에 감사하는 성도는요, 헌금을 오히려 정해주잖아요. 그럼 마음이 기뻐야 돼요. 아, 내가 이 감사를 어떻게 갚을지 표현할지 몰랐는데, 아, 이런 헌금이라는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가 빈손으로 나가지 않는 것으로 간주해 주시는구나. 내가 구원의 은총에 감사하는 것으로 이 별거 아닌 작은 이 액수로 내 감사를 받아주시는구나. 오히려 구원에 감사하는 자는요, 헌금에 대해서 바른 가르침을 받으면요, 오히려 감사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 영생과 부활의 소망이요, 그걸로 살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사실은요. 근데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그럼 쉽게 해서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 인색하지 않게 억지로 하지 않고 즐겨내는 자에 대한 축복과 보응에 대한 약속입니다. 여러분, 사실 말라기에도 이 창고에 이 쌓 넘치도록 부으시나 부으시지 않나 시험해보라 나오잖아요. 여러분, 실제로요, 이 주정헌금에요, 하나님의 축복이 들어있습니다.
뭐 왜 하나님 물질 주셨냐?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셨나니 이는 너희로 하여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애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질 주신 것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라고. 그래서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그 주정헌금, 정말 어떻게 보면 작은 금액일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을 우리가 평생 드리며 살아갈 때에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네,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렸죠. 아 근데 목사님, 저는 거지 적선하는 게 아니라 진짜 제가 천 원밖에 없는데요. 괜찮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할렐루야. 주님은요, 여러분 형편 다 아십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가운데 어떻게 나아왔는지, 여러분들이 하나님 주시는 그 어떤 은혜 가운데 여러분의 마음이 어떠하며 어떻게 예물을 드렸는지 주님은 그거를 모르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양극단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넉넉한 가운데 적선하다 하지 마십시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천 원 내는 거, 오백 원 내는 것이 부끄럽다고 해서 빈손으로 나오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청년들한테 그랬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때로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그런 형편에 빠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때 백 원을 해도 빈손으로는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마라. 너희가 경건을 지금 연단할 때에 하나님께 빈손으로 나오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 구원의 감사로 정말 우리 형편이 안 된다면 천 원이라도 마음을 담아서 감사로 드려라. 결론입니다. 주정헌금을 구원의 감사와 모든 것 베풀어 주심을 믿음의 고백으로 드리되 형편을 따라 계획하시기 바랍니다. 어, 사실, 사실 오늘 설교는요, 좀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뭐, 뭐, 그렇지요 하면서, 어, 뭐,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새신자분들한테는요, 어, 굉장히 유익할 수 있습니다. 어, 헌금 어떻게 될지 감이 안 오거든요. 내 전체 수입 중에서 그래도 내 구원의 감사를 몇 퍼센트를 책정하겠다. 그럼 그 안에 십일조가 있고, 나머지, 어, 감사나 어떤 뭐 제목 같은 거 하고 다섯 주로 나눠 가지고, 만약에 내가 뭐 헌금을 하는 예배가 주일에 교육부 어, 연합예배 두 번이다. 그럼 그거를 반으로 나누어서 퍼센트를 따라서 내 삶을 일정하게 하늘에 어, 쌓아두는 것이 주정헌금이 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근데 중요한 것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께 대하여 모든 것에 의무를 가지나 하나님은 의무감 때문이 아니라 자원하여 드림을 기뻐 받으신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의외로 이거를 터부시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드림에 대한 보상과 축복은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성경 곳곳에 약속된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거를 타먹으려고 막 이렇게 하고 그런 신앙 수준 돼서는 안 되겠죠. 하지만 기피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소망할 바입니다. 우리가 다 뭐 넘쳐 돌아가지고 남아 돌아가지고 헌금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하지만 우리 형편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내가 받은 은혜와 믿음에 따라서 구별하여 드릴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따로 예비해 놓으신 경제의 축복으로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어, 오늘 어, 어떻게 보자면 누군가에게는 너무 당연한 어, 그런 어, 부분일 수 있고 어, 누군가한테는 아, 그런 거였구나 하고 도움이 되는 부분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매주 예배 드릴 때마다 빈손으로만 나아가지 마시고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의 형편을 따라 또 주정헌금, 어, 경건 생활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배하는 모든 예배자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샬롬.